우리 같이 은혜 받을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마태복음 십오 장 이십일 절 말씀부터 우리 다 같이 믿음으로 합독하고 은혜 받겠습니다. 다 같이 믿음으로 합독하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거기서 나가사 두로와 시돈 지방으로 들어가시니 가나안 여자 하나가 그 지경에서 나와서 소리질러 이르되 주 다윗의 자손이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내 딸이 흉악하게 귀신 들렸나이다 하되. 아멘.
아멘. 사랑의 아버지 감사합니다. 간밤도 하나님 은혜 가운데 저희를 보호하시고 쉬게 하시고 또 한 날 우리 생명을 또 연장시켜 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이 시간도 새벽에 하나님 주님께 찬양하고 예배하오니 주님께서 귀한 마음과 귀한 모습 시간을 주님께서 흠향하여 주시고 이 시간에 읽고 전하고 듣는 하나님의 말씀 속에 우리에게 큰 은혜와 은총과 기적과 축복과 치유를 더하여 주옵소서. 함께 하심을 주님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하나님은 여전히 오늘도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말씀을 받을 때 여러분 하나님의 음성으로 받는 자세, 오늘도 하나님의 나에게 말씀하시는구나. 또 하나님 말씀을 받을 때요, 입을 열어서 아멘 하고 받는 여러분 이 자세가 너무나도 중요합니다. 여러분 그 믿음의 자세 위에, 여러분 겸손한 자세 위에 하나님의 말씀의 역사가 충만하게 여러분 나타나고 임재하고 이루어질 줄 믿습니다. 또 그렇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우리는 계속해서 마태복음 십오 장 말씀을 통해서 은혜를 나누고 있습니다. 지난 시간에는 일 절부터 이십 절 말씀을 통해서 그 장로들의 전통을 중요시하는 그 모습, 다시 말하면 제자들이 손을 씻지 않고 음식을 먹는 것에 대해서 예수님께 예루살렘부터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 직접 찾아와서 예수님께 여러분 질문하는, 이것은 질문 정도가 아니고요, 단순히 질문이 아니고 예수님이 잘못됐다고 지금 지적하고 있는 겁니다. 그것은 장로들의 전통에 의해서 이루어진 거거든요. 만들어진 거거든요. 그들의 예수님께서 왜 그들을 향해서 지금 잘못되었다고 말하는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 야, 너희들이 지금 말하고 있는 것은 율법이 아니야. 하나님의 말씀을 의해서 말하는 게 아니야. 왜? 장로들은 당신들이 당신의 자녀, 제자들이 지금 법을 어기고 있습니다, 이렇게 말하고 있거든요. 실제적으로 이 제자들은 법을 어긴 게 아닙니다. 그들은 이 법은 자기네들이 세운 법이에요. 하나님의 말씀의 계명이 아니고 자기네들이 세운 법이라 이 말입니다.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해서 예수님 말씀하시면서 입으로 들어가는 음식이, 다시 말하면 입으로 들어가는 것이 더러운 것이 아니고 입에서 나오는 것이 더러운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하면 음식이 더러운 게 아니고 마음속에서, 마음속에 있는 것이 밖으로 나오게 돼 있는데 그 밖으로 나오는 그 말을 통해서, 그것은 결국 말로, 말로 나오는데 그 말이 너를 더럽게 하는 거야. 말이 사람을 더럽게 하는 거야. 여러분, 얼마나 말이 중요한 걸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내가 말의 용어, 그 다음에 어떤 강도, 그 다음에 어떤 용어를 사용하느냐에 따라서 여러분 내가 더러워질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러므로 우리 믿음의 사람은 삶 속에서 정말로요 믿음의 말, 은혜의 말, 사랑의 말, 여러분 복음의 말, 축복의 말만 여러분 속에서 날마다 여러분 많은 분들에게 여러분 전달되는 또 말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지금 축원합니다. 그래서 정말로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신실하게 쓰임받는 여러분 되기를 다시 한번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오늘은 이십일 절 말씀부터 오늘 말씀 이하의 말씀을 통해서 같이 은혜를 나눌 건데요. 이십일 절 말씀에 우리가 잘 아는 가나안 여인의 믿음을 우리가 아마 들었을 줄 믿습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이십일 절에 보면은 예수께서 거기서 나가 두로와 시돈 지방으로 들어가시니 그랬어요. 두로와 시돈 지방으로 들어. 이것은 이방. 여러분 아마 음, 신명기 아니면 여호수아 말씀드릴 때 지도 말씀드렸잖아요. 두로와 시돈 지방이 어디인 줄 아세요? 맨 북쪽이 북쪽. 그곳은 이방 땅입니다. 혹시 시돈 지역, 그 이방 땅 지역 근처를 누가 달라 그랬어요? 단자손이 달라 그런 거 아십니까? 그러니까 그 지역 왼쪽 갈릴리 왼쪽으로 서북쪽에 위치한 것인데요. 그 땅, 그곳에 지금 그곳은 이방 땅입니다. 근데 예수님이 지금 이방 땅으로 들어가셨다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이십이 절 가나안 여자 하나가 그 지경에 나와서 소리질러 이르되 다윗의 자손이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내 딸이 흉악한 귀신이 들렸나이다 하되 그랬습니다. 자, 가나안 지역이래. 바로 바로 그쪽 부분이죠. 이 가나안 여자 하나가 나와가지고 그 지경에 나와서 소리질러 이르되 이렇게 말합니다. 주여 다윗의 자손, 주 다윗의 자손이여 그랬어요. 사실 이 마태 마가복음 칠 장 이십육 절 부분에 보면은 이 부분을 똑같이 마가는 설명하고 있는데 지명을 다르게 지명을 표명하고 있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칠 장 이십육 절 말씀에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시작.
그 여자는 헬라인이요 수로보니게 족속이라. 자기 딸에게 귀신 쫓아내 주시기를 간구하거늘.
예, 지금 오늘 말씀 보면은 마가복 마가는 칠 장 이십육 절에 이것을 누구라고 말해요? 가나안 여자가 아니고 수로보니게 여자, 수로보니게라고 말합니다. 그런데 이 수로보니가 그 다음에 좀 말씀은 가나안의 원주민의 후예라는 거예요. 이게 원주민의 후예. 그래서 이 가나안 여인들은 원, 이 수로보니게 가나안 지역은 이스라엘과 원수졌던 그런 사실 예를 들면 사마리아 지역 아십니까? 사마리아. 예수님이나 이스라엘 백성들이 사마리아 지역을 통과하지 않잖아요. 그 이유가 뭔 줄 아세요? 네, 그냥 잡족이라는 거예요. 네, 그래서 자기네들이 부정을 탈까 봐서 그 지역에 들어가면 율법적으로 부정된 자가 되거든요. 그래서 돌아가는 거예요. 바로 그런 개념입니다. 그때 이 여인이 고백하는 이 고백이 보십시오. 이방 여인이지만 주 다윗의 자손이여 그랬어요. 주 다윗의 자손이라는 말이 뭐예요? 이 다윗의 자손이, 주라는 다윗의 자손이라는 말을 쓰지 말라고 돼 있거든요, 예수님이. 왜냐하면 그 당시에 여러분, 그 당시에 유대인들은 이 다윗의 자손 이 말은요, 메시아라는 개념이거든요. 자기네들이 자기네들이 선지자들이 그 선조 선지자들이 이미 예언하고 그 다음에 그 예언이 성취될 그 누구냐, 다윗의 자손이라고 말했거든요. 그래서 이 다윗의 자손이라는 고백을 함부로 할 수 없는 겁니다. 여러분, 그런데 놀랄만한 사실은 이방 여인이 이렇게 고백했다는 것이 여러분 어떻게 고백이 이루어지겠냐는 거예요. 혹시 여러분 기생 라합 아십니까? 기생 라합의 사건을 아시나요 말이에요. 그가 이방 여인이지만 이방 여인이지만 정탐꾼을 향해서 정탐꾼을 숨겨주고 자기 목숨을 내놓는 그 배경이 어디에 있었겠습니까? 그가 뭐 이스라엘 사람도 아니고 어떻게 보면요, 이 라합은 이미 소문을 들은 거예요. 오늘 여기 마찬가지입니다. 이 가나안 여인도 그가 믿음이 그렇게 성장할 수 있었고 믿음 속에서 주 다윗의 자손 이렇게 고백할 수 있었던 것은요, 그들은 듣고 믿은 거예요. 듣고. 아니, 바리새인과 서기관들도 안 믿고 심지어는 유대인 중에서도 예수 그리스도 메시아를 믿지 않고 육적 사람만 보고 따라다니는데 이렇게 고백할 수 있다는 것은 대단한 고백이라 이 말입니다. 여러분, 믿음에서는 들음에서 나는 거예요. 믿음은 들음에서 나요. 들음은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이라고 로마서 십 장 십칠 절 말씀에 언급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정말로 믿음의 속성이 날마다 정말 자주 들어야 돼요. 그리고 고백해야 됩니다. 그럴 때 고백이 확증되는 겁니다. 들을 때 믿음이 자라나고 들을 때 믿음의 은혜가 임하게 되고 그 다음에 그 들은 믿음의 은혜의 말씀을 여러분 고백할 거 자꾸 입으로 반복할 때 우리 마음판에 새겨지고 믿음의 확증이, 그 다음에 믿음의 역사가, 믿음의 응답이 역사가 일어나게 돼 있다는 말씀이에요. 여러분, 그런 믿음이 있기를 축원합니다. 그렇게 믿음이 있기 때문에 오늘 말씀에 보면은 하반절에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내 딸의 흉악한 귀신이 들었나이다. 자기 문제가 아니고 자기 딸의 문제예요. 그래서 예수님께 나와서 지금 그 딸을, 귀신 들린 딸을 고쳐달라는 겁니다. 이 고쳐달라는 거예요.
여러분, 아무나 나올 수 있는 것이 아니라는 겁니다. 여러분, 딸이 흉악한 귀신, 그 다음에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라는 그 단어 뭐예요? 이 말은 자비를 베풀어 주소서. 이 불쌍히 여기다는 말 자비를 베푸다, 마음속에 깊은 심정의 동정을 말하는 거거든요. 자비를 베풀어 주옵소서. 그 다음에 흉악한 귀신이 들렸습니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여러분, 흉악한 귀신이 들 때 보세요. 여러분, 마태복음 십이 장에도 있어요. 마태복음 십이 장 사십오 절 말씀 보면은요, 이 흉악한 귀신이 들어가면 어떻게 되는지 보세요. 그런, 예, 자 보겠습니다. 십이 장 사십오 절에 시작.
이에 가서 저보다 더 악한 귀신 일곱을 데리고 들어가서 거하니 그 사람의 나중 형편이 전보다 더욱 심하게 되느니라.
예,
이 악한 세대가 또한 이렇게 되리라.
보세요. 더욱더 심하게 돼요. 귀신이 들어가면 더 심하게 돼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집 딸이 육이든 몸이든 상당히 심각한 상태에 놓여 있는 거예요. 그럴 때 그 자기 딸의 문제를 가지고 지금 이 여인이 예수님을 메시아로 고백하면서 나와서 내 딸을 나를 불쌍히 여겨달라고, 나를 불쌍히 여겨달라고. 말은 내 말을 하나님 예수님 좀 들어주세요. 하나님 앞에 나가는 신앙의 고백은요, 반드시 우리가 가져야 될 믿음의 고백이 중요합니다. 그냥 무작정으로 그냥 가는 게 아니에요. 뭔가를 붙잡는데 첫째는 말씀을 붙잡는 거고요. 그 다음에요, 그 나간 말씀을 붙잡았어요. 그럼 말씀의 확증을 통해서 하나님 예수님을 바로 고백하십시오. 마치 다윗이 십팔 절 말씀을 통해서 주는 나의 반석이십니다. 주는 나의 요새이십니다. 주는 나의 산성이십니다. 주는 나를 지키실 하나님 주님은 바로 이런 분입니다라고 고백하는 것처럼 그런 믿음의 고백이 확증이 있어야 돼요. 남이, 남이 시장 가니까 남도 따라가고 남이 강남 가니까 나도 가는 겁니까? 아닙니다. 정말 믿음의 말씀을 확신이 내 속에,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의 확증이 필요한 거예요. 그래서 그 말씀이 심어져야 되고 그 말씀이 내 속에서 깨달아질 때 그 말씀의 역사가, 능력이, 그리고 그 말씀을 붙잡는 힘이 내 속에 그 믿음을 통해서 일어나게 돼 있다 이 말입니다. 그래야만이 바로 예수님께 나와서 바로 엎드리고 주님 앞에 주의 고백을 바로 고백하면서 주님께 의탁하게 된다는 사실입니다. 오늘 정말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 정말 주님을 바로 고백하고 계십니까? 바로 알아요? 그럼 바로 고백하십니까? 우리는 안다고 너무 주님을 안다고 그래요. 주님은 그 예수, 예수님이십니다. 구원, 구원을 구원하셨습니다. 그분은 뭐 고치셨습니다. 아니요, 이 정도 아니요. 그 당시 이것은요, 그 당시에 많은 사람들은 다 그 능력 다 인정합니다. 그런데 바로 바로 고백하고 있는, 진정 내 심령 속에서 진짜 주인이십니다.
주님이 나의 주인이십니다. 주님밖에 없습니다라고 이 여인처럼 고백할 수 있는 믿음이 내 속에 있냐 이 말입니다. 단순히 여행을 단순히 내 것만 내 것만 해결해 달라고 하는 그런 고백, 이것이 아니고 진짜 주님을 인정하고 주님을 나와서 구할 때 주님이 들어주시고 응답하시고 역사해 주는 걸 믿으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여러분 하나님 말씀을 붙잡으시고요. 오늘 일 절 말씀 속에서 그 믿음이 내 믿음인가? 여러분 문제 있어요? 여러분 자녀 문제 있어요? 하나님 앞에 나와요. 그리고 주님 앞에 이 믿음의 고백을 통해서 간구할 때 흉악한 귀신 역사는 많은 것들이 다 떠나가고 병마가 떠나가고 물질의 문제, 평강의 삶의 터전의 앞날의 문제 다 해결되고 주님의 역사가 이루어지는 걸 믿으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이 말씀을 붙잡고 여러분 가정과 자녀와 삶을 위해서 주님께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거룩하시고 자비로우신 아버지, 은혜와 사랑을 주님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시고 오늘도 말씀의 은총과 능력을 통해서 도우시고 인도하신 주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주님 영광으로 받아 주시옵소서. 하나님 역사해 주옵소서. 주님 축복하여 주옵소서.